먼저 오늘의 본문 11장 1절에서부터 3절에서 레바논의 백향목이 타고 잣나무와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이 통곡하며 요단의 무성한 숲마저 파괴되는 것을 빗대어 이방 통치자들의 멸망과 심판을 읊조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지지난주죠. 2주 전에 함께 말씀을 나눈 부분과 이어지는 내용으로 아시리아의 교만이 꺾어지는 것처럼 이집트의 왕권이 사라지는 것처럼 그렇게 이방 통치자들에게 심판이 임할 것을 암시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늘 깊이 있게 다뤄야 될 부분은 11장 4절 이하입니다. 특별히 오늘의 본문 11장 4절에서부터 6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임한 말씀 가운데 세 종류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양떼를 사는 사람들, 양떼를 파는 사람들, 그리고 양떼의 목자들입니다. 이 양떼를 사는 사람들이 죄책감 없이 양들을 죽이고 이 양떼를 파는 사람을 말하길 나는 지금 부자가 되었으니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양떼의 목자들 역시 이 양떼에 대하여 아무런 동정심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양들만 죽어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이 양떼들, 즉 도살되기로 된 이 양떼들에게 가서, 즉 죽기로 예정된 이 양떼들에게 가서 돌보라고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양떼를 사는 사람들, 양떼를 파는 사람들, 그리고 이 양떼의 목자들이 이 양떼들에게 이러한 잔혹한 행위를 함으로 이들에 대하여 어떠한 동정심도 갖지 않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양떼에게 가혹한 행위를 하는 이들은 결국 서로 서로의 손에 의해 그리고 그들의 왕의 손에 넘어짐으로 땅은 황무지가 되고 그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즉 양떼를 사고 파는 사람들, 양떼의 목자들을 돕지 않으시고 구조하지 않으시겠다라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양떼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는 것이고 이 양떼의 목자들은 제사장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을 의미하며 양떼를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정치적 권력을 가지고 있는, 정치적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야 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제사장들이 자신들의 욕심 때문에 타락하고 백성들을 남용하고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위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을 두어 공명정대하게 정치를 해 나가야 하는 위정자들이 백성을 보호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백성들을 사고 팔고 죽이는 지경에까지 이르렀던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과 위정자들은 자기 자신들이 이익을 얻을 수만 있다면, 자신만 행복할 수만 있다면 서슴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지로 몰고 그들의 전 재산을 몰수했던 것입니다. 자기 자신들의 힘, 그 힘을 과시하며 자기 자신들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권력과 돈을 지킬 수만 있다면, 더 큰 권력과 돈을 벌 수만 있다면 이 종교 지도자들과 위정자들은 백성들을 죽이는 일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여 육신의 배를 채우는 마귀의 종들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 마귀의 역사 때문에 그렇게도 순수했고 희생적이었던 종교 지도자들이 타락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 마귀의 역사 때문에 그렇게 청렴결백하게 백성들을 위해 헌신했던 위정자들의 눈이 가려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고 백성들 역시 심각한 어려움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같은 상황 아닙니까? 역사의 순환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힘을 내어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정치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을 사랑하는 위정자들이 될 수 있도록 저와 교우님들이 힘을 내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목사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고 그 성령의 충만함이 유지될 수 있도록 저와 교우님들이 힘을 내어 기도해야만 하는 시대에 우리가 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스가랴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제 압제받고 있는 양떼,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았습니다. 또한 스가랴는 한 달 동안 악한 3명의 목자들을 제거했습니다. 그러나 스가랴는 이 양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백성들 역시 스가랴를 미워했고 스가랴는 더 이상 백성들의 목자가 될 수 없다고 하면서 백성들이 죽던 말던 살해를 당하던 말던 서로가 서로를 잡아먹던 말던 그대로 내버려 두겠다고 하였습니다. 예레미야 15장을 보면 예레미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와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서 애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돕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예레미야 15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만일 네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리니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하라. 스가랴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말씀과 같은 맥락 속에 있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이 예레미야에서도 나타나게 됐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게 된 이유는 예레미야 15장 6절과 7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내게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이는 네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음이로다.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까불어 그 자식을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들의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들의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멀리하여도, 즉 죄 가운데 빠져 있어도 기다리셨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 패역한 백성을 더 이상 기다리실 수가 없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투영된 스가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했던 것처럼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죄의 자리에 계속해서 있었던 것이고 이스라엘이 감당할 수 없는 무서운 심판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스가랴는 이제 은혜의 지팡이를 반으로 자르며 말하길 내가 모든 백성들과 한 계약을 폐한다, 파기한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스가랴의 선포가 단순히 스가랴의 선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스가랴를 통하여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스가랴는 백성들에게 품삯을 주기 원하면 주라고 말했고 백성들은 은 30개를 스가랴에게 주었습니다. 스가랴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은 30개를 성전에 있는 토기장이에게 던졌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은 예수님을 배반한 예수님의 제자였던 유다의 행위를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배반한 유다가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양심의 심한 가책을 느꼈습니다. 유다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은 30개를 다시 돌려주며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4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려 하거늘. 자신이 한 일이 돌이키기 어려운 죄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유다는 후회하여 다시 되돌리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유다의 말을 무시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상심한 유다는 성전에서 은 30개를 던지고 목을 메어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대제사장들은 이 은 30개를 살인을 위한 대가이므로 성전고에 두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회의 끝에 대제사장들은 이 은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들을 위한 묘지를 만들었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을 성취하며 그 밭은 피밭으로 불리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9절에서부터 10절입니다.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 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그런데 이 인용한 이 부분은 사실 예레미야의 예언이라기보다 스가랴의 예언입니다. 그런데 왜 성경 저자는 스가랴 대신 예레미야의 예언으로 이 부분을 소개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세 부분을 예레미야서에서 찾아보아야만 합니다. 먼저 예레미야 18장 2절에서 3절입니다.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예레미야 19장 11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번 깨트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예레미야 32장 8절과 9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인 아들 하나멜의 시위대 뜰 안에서 나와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물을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샀는데 은 70세겔을 달아주되. 즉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내용들이 오늘의 본문 스가랴서에 나와 있는 이 은 30개에 대한 내용과 함께 섞여지고 있기 때문에 마태복음의 저자는 스가랴보다 스가랴에서 나온 그 내용의 원인과 동기를 제공해 줄 뿐만 아니라 예레미야서에서 먼저 언급된 그 내용들이기 때문에 스가랴서에 나오는 내용이지만 스가랴 대신 예레미야의 예언으로 인정하며 인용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번 더 깊이 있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왜 갑자기 스가랴서에서 예수님을 배반한 유다의 예언이 나오는 것일까요? 더군다나 유다의 상태는 더욱 처절하게 사도행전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7절부터 19절입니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사구를 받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이러한 처참한 죽음을 맞이한 유다가 왜 예레미야와 스가랴의 예언에 나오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유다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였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다의 배신으로 유다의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오는 그러한 비참한 상태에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배반한 이스라엘의 영적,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상태가 바로 유다와 같이 그의 배가 터져 창자가 흘러나오는 그러한 상태에 있는 비참한 상황임을 폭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가 받았던 그 참혹한 심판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하게 되고 이스라엘은 처절한 고통과 절망과 아픔 속에 놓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게 먼 나라 이스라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와 교우님들이 연관되어 있는 일입니다. 정신을 잘 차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예수님의 말씀을 목숨을 다해 지켜나가야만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이 비참한 역사가, 유다가 경험하고 있는 그 비참한 현실이 저와 교우님들의 인생 가운데 되풀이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며 회개하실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유다처럼 배가 터져 창자가 흘러나오기 전에, 이스라엘처럼 북왕국이 망하고 남왕국이 망하여 포로로 끌려다니며 가족들이, 친척들이, 친구들이, 이웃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고통스러워하기 전에 저와 교우님들이 진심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이제 스가랴는 연합이라고 불리는 두 번째 지팡이를 반으로 자르며 유다와 이스라엘 사이의 연합이 깨어졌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스가랴가 다시 가서 무가치한 목자의 역할을 하라고 하시며 이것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죽어가는 이 백성을 돌보지 않는, 젊은이들을 돌보지 않는, 부상당하고 상한 이들을 고치지 않는, 건강한 이들을 먹이지 않는 한 나쁜 목자를 이 백성에게 주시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 나쁜 목자는, 이 목자는 가장 살찐 양의 고기를 먹을 것이고 양들의 발굽을 찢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목자에게 임하는 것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입니다. 스가랴 11장 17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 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양떼를 버린 목자, 양떼를 이용하여 자신의 배를 채우는 목자, 양떼를 이용하여 자신의 돈과 명예와 이익을 챙기는 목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결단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에스겔 34장 2절에서부터 6절입니다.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맷부리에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을 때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좋은 목자는 양떼를 먹이는 목자입니다. 좋은 목자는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합니다. 좋은 목자는 병든 자를 고쳐줍니다. 좋은 목자는 상한 자를 싸매줍니다. 좋은 목자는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합니다. 좋은 목자는 잃어버린 사람을 찾습니다. 이러한 좋은 목자가 없으면 목자가 있어도 목자는 없는 것입니다. 저와 교우님들의 영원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는 양떼를 먹이셨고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셨고 병든 자를 고쳐주셨으며 상한 자를 싸매주셨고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셨고 잃어버린 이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가신 길을 저와 교우님들이 반드시 함께 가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할 수는 없지만 굶주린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병자를 고칠 능력이 우리에겐 없지만 환우들을 돌보고 도와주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상한 자, 연약한 자, 쫓기는 자들에게 힘이 되고 반드시 그들에게 도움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잃어버린 이들을 찾는 일을 아껴서는 안 됩니다. 마태복음 18장 12절부터 14절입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어버렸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저와 교우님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99마리의 양을 두고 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는 일에 최선을 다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과 결단코 해서는 안 되는 것은 양 99마리를 지키기 위해 양 한 마리를 버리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결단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좋은 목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셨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듯이 저와 교우님들은 그 좋은 목자이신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모델 삼아서 연약하고 힘들고 외롭고 이 세상에서 의지할 곳 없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힘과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